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입니다. 한번 말씀 띄워놓고 한번 볼까요? 아, 말씀 띄울 수 있나요? 아직 안 띄우셨어요. 아, 그러면 아, 제가 말씀을 여기까지만, 중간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사십삼 장 사 절 말씀이 이런 말씀이에요. 음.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내가 네 눈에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면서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오늘 우리가 방금 보았던 이 연극이 너는 특별하단다. 거기에 이 펀치넬로 어, 하고 엘리 목수하고 이렇게 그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펀치넬로는 아까 보셨죠? 농구도 잘 못해요. 수학도 잘 못해요. 영어도 잘 못해요. 그죠? 잘하는 게 별로 없어요. 어? 그렇지만 이 펀치넬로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보배롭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이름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엘리. 그죠? 엘리. 예. 아, 이 에, 내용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에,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우리 옥나라 집사님이 얘기한 말씀, 너는 특별하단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서 특별하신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망률 일 위가 자살이래요. 왜 죽을까요? 왜 자살을 할까요? 자기 자신이 가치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가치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소중하신 분입니다. 아멘. 자, 그 말씀을 오늘 볼 텐데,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에서 내가 네 눈에 보배롭다. 하나님이 나를 보배롭다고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말씀, 중간 말씀 보는데 여기에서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이 한 블럭인데, 거기에서 특별히 사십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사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자, 보세요.
하나님이 지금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시고 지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지을 때 창세기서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이야-, 말씀합니다. 모든 피조물들 다 만들 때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셔요? 말씀으로 만드세요. 근데 사람을 만들 때는 하나님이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정말 갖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이 친히 만드셨다는 거예요. 흙으로 빚으셔서 조각해서 그렇게 만드시고, 그렇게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생명을, 자기의 생명의 기운을 그 코에다가 후 불어넣으셔가지고 생명이 되도록, 살아있는 그런 생명체가 되도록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함부로 그냥 말씀으로 사람 있어라, 너 있어라, 뚝딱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정말 소중하게 소중하게 심혈을 기울여서 자기 생명을 다해서 그렇게 창조하신 분이, 창조하신 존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롭다고, 보배롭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인간이 만든 조각이 하나 있어요. 제가 한번 검색을 해요. 조각품 중에서 가장 비싼 조각품이 뭘까? 그래가지고 한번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이 작품이더라고요. 사진 띄울 수 있나요? 요 작품. 이게 사람이 만든 거예요. 예뻐요? 여러분보다 예뻐요? 그런데 이 작품이 경매에서 얼마에 낙찰이 됐을까요? 제가 제일 비싸다 그랬습니다. 십억? 일억?
일조 일조 일조.
일조? 이조? 우리, 우리 아이들이 통이 크네? 십 년 전에 이천십 년에 경매가 됐더라고요. 소더비 경매장에서 경매를 했는데 이 작품이 얼마냐면 일억 사천사백삼십만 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환율을 검사해봤더니 천사백오십 원이에요. 천사백오십 원으로 곱하니까 이 작품 값이 얼마냐면 이천억 구십억이에요. 이천백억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이 작품 하나가. 여러분보다 예뻐요? 보기 좋아요? 그런데 이게 이천억이 넘어요. 어. 그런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창조하셨는데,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셨는데 여러분은 얼마짜리겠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너는 보배롭고 너는 존귀하며 라고 존귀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왜 존귀할까요? 여러분 왜 존귀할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얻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죄인이었던 나를 맞바꾸셨어요. 바꾸셨어요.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그 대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십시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 아들과 저를 바꿨다 그러면 누가 더 가치 있는 걸까요? 내가 더 가치 있는 거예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아니에요. 아주 특별한 사람이고 하나님 눈에는 정말 존귀한 사람이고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그 독생자를 보내셔서 바꿔주셨어요. 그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너를 구원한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신약에 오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나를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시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보는 거예요. 아까 여기에서 나왔던 그 펀치넬로, 잘하는 거 아무것도 없고 몸에 덕지덕지 잿빛 그 죄들이 붙어 있어요. 죄의 딱지만 붙어 있어요. 어, 그럴지라도, 그죠? 우리 옥나라 집사님이 와서 어깨를 감싸고 너는 특별하단다. 너는 보배롭다. 존귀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람이 아닌, 사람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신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뭘 말씀하시냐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사야서 사십삼 장 육 절 말씀 보면 거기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내놓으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두지 마라, 가두어두지 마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켜서 내 아들이라고, 내 딸이라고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한테 사랑받냐면 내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멘. 시편 이 편 칠 절에서도 그런 말씀하죠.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저와 여러분들 누가 낳았다고요? 하나님이 낳으셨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라는 겁니다. 입장 바꿔놓고 여러분에게 아들, 딸이 있을 거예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이게 아가페 사랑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는 그 사랑보다 더 큰 사랑입니다. 아가페 사랑은요, 내 사랑의 대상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는 사랑이 아가페 사랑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 자녀라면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그 자녀가 죽어가는데 내가 그 자녀를 살리기, 살리는데 내 생명을 주어 살릴 수 있다 그러면 어떤 부모라도 정상적인 부모 같으면 내 생명을 주어서라도 내 자녀의 생명을 살리고 싶은 것이 그게 부모의 사랑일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랑을 진짜 독생자, 말이 독생자인데 하나님 자신 아닙니까? 자기의 생명을 주어서 우리를 살리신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이 성탄절을 통해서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보배로운 존재입니다. 우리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에게. 누가 뭐라 그래도, 세상 사람이 누가 뭐라 그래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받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여러분 정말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님과 함께, 나와 함께 가자. 주님이 그 동행하시는 그 동행 가운데 정말 존귀하고 보배롭고 사랑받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성탄 메시지로 드리면서 또 그렇게 축복합니다. 아멘.